부산 지역의 매입 임대주택 입주자를 모집합니다. 모집 공고는 이월 육일 날 났고요. 모집 지역 및 세대를 보면 일단 총 사백구십 세대를 모집합니다. 먼저 금정구 백이십 세대를 모집하는데 이 인 이하 가구형인 일형 팔십 세대, 삼에서 사 인 가구형인 이형 사십 세대 모집, 수영구 총 이백삼십 세대 모집 중 이 인 이하 가구형인 일형 백오십 세대 모집, 삼에서 사 인 가구용 팔십 세대 모집, 해운대 총 백 세대 모집, 이 인 이하 가구용 칠십 세대 모집, 삼에서 사 인 가구용 삼십 세대 모집, 기장군 총 사십 세대 모집, 이 인 이하 가구 삼십 세대 모집, 삼에서 사 인용 열 세대를 모집합니다. 여기에서 일형의 경우에는 전용면적 오십 제곱미터 이하이고 삼에서 사 인 가구용인 이형의 경우 전용면적 오십에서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입니다. 이번 모집 공고 무주택세대 구성원으로 해당 건설지역에 거주하시는 분만 신청 가능하시고요. 순위를 보면 먼저 일 순위 생계, 의료급여 수급자분, 보호대상 한부모 가족분, 주거지원 시급가구, 저소득 고령자, 월평균 소득이 칠십 퍼센트 이하인 장애인분, 이 순위의 경우 월평균 소득이 오십 퍼센트 이하인 분 또는 월평균 소득이 백 퍼센트 이하인 장애인분이 해당하십니다. 여기에서 오십 퍼센트는 일 인 가구 이백이십사만 원, 이 인 가구 이백구십만 원 이하셔야 하고 칠십 퍼센트 일 인 가구 이백팔십구만 원, 이 인 가구 삼백팔십칠만 원, 백 퍼센트 일 인 가구 삼백팔십오만 원, 이 인 가구 오백삼십이만 원 이하셔야 하는 거고요. 총 자산의 경우 이억 사천이백만 원 이하, 자동차의 경우 삼천오백오십칠만 원 이하셔야 합니다. 기본 임대기간은 이 년, 자격 조건을 충족하실 경우 최대 아홉 번까지 더 가능하셔서 최장 이십 년까지 거주 가능하시고요. 만 육십오 세 이상의 분의 경우 횟수 제한 없이 계속 거주 가능하십니다. 가격은 시중 전세가의 삼십 퍼센트 수준이고요. 생계, 주거급여를 동시에 받고 계시는 분의 경우에는 보증금 없이 월세로만도 거주 가능하십니다. 이번 모집 공고의 접수 기간은 이월 이십일부터 이월 이십이일까지고요. 살고 계시는 주민등록지 행정복지센터 동사무소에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기타 모집 공고에 대한 상세한 내용은 부산 울산지역본부 동부권지사 공오일 사육공 육천구백 번으로 문의하시면 되고요. 모집 공고 전체 내용은 댓글과 더보기란에 올려놓을게요. 큰 글씨로 보실 수도 있으니까요. 이 점 참고해주세요. 영상 여기까지고 감사합니다.